우리가 지난 2시간 주일에 성도가 누리는 양심의 자유에 대해서 그리고 확신에 대해서 상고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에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있는 정도가 아니라 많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책망할 것으로부터 우리의 양심이 자유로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저 그냥 눈을 감고 자신을 속이는 위선이라면 이건 심각한 악이 되겠지요. 분명 책망할 것이 있는데요. 아니 많은데요. 그러나 훨씬 더 큰 것이 우리에게 있다고 했습니다. 그 뭡니까? 그 모든 책망할 것들을 씻는 은혜, 그 모든 책망할 것들을 덮어주시는 하나님 은혜가 우리에게 더 크게 임하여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영혼에 있어서 우리가 그 은혜에 젖는 거고요. 그 사랑에 잠김으로써 우리의 양심이 자유를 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의 확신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는 사람들이 성도이고요. 그런 영혼의 자유를 우리는 누리는 것입니다. 오해하지 말 것은요, 이것이 어리석고 교만해서 뻔뻔하고 무책임한 태도로 나아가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늘 자기의 허물, 책망할 것이 있고 또 책망할 것이 많은 자신의 연약함에 대해서 진실함과 겸손한 태도를 나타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 내 영혼을 씻는 십자가 은혜와 그 사랑에 기대는 거죠. 그래서 늘 기도하며 살아요. 무엇을 구합니까? 여기 3장 뒷부분에 쓴 것처럼 그 아들 예수의 이름을 믿기를 구하고 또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기만을 구하는 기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믿음과 사랑을 위해 기도하고 거기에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 가운데 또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그것을 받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게 눈으로 보고 또 손으로 쥘 수 있는 그런 뭔가를 받는 것이기도 해요. 그러나 우리가 더욱 중요하게 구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주께 받아서 남기려고 하는 것은 뭡니까? 그것은 주님 사랑 그 자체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위해 구한 뭔가를 받고 그것을 누리는 것을 통한 기쁨도 커요. 그러나 주님 사랑 그 자체로 인한 기쁨, 그 만족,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누리는 넉넉함, 행복, 이것을 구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것은 24절에 쓴 것처럼 내가 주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내가 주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누리는 거예요. 그것으로 나아가는 기도, 그 기도의 열매가 그것으로 결실될 때 온전한 기도일 것입니다. 자, 3장 24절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다시 읽습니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자, 그가 어떻게 우리 안에 거하십니까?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 어떻게 우리 안에 거하시죠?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거하세요. 여기 이 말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안다는 데 사실은 초점이 있어요. 그러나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 역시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요. 또한 우리가 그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사실 역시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안다고 하면요, 뭔가 신비한 현상이나 느낌으로 이해할 수도 있어요. 그런 면도 없지 않습니다. 어떤 신비한 현상이나 느낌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안다고 하는 것의 핵심은 믿음입니다. 성령의 일하심은 사람이 지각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일하심, 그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믿음에 이르게 됐거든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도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어떤 영혼도 예수님이 내 주님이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를 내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그 고백, 그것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되는 일입니다. 내 영혼에 예수 믿음을 심는 이가 성령이고 그 믿음을 가진 성도 안에 주님이 놀랍게 거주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믿음, 그 믿음이 성령의 인침이에요. 성령이 도장을 찍음으로 내가 예수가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로 인해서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십니다. 그런데 참 신비하죠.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게 아닌, 그러니까 물리적인 현상으로서 했던 내주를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물리적인 내주는 아니고 그냥 우리를 그냥 도우신다는 의미로서 그냥 그분이 내 안에 계셔, 이 의미로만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은 그 내용은 분명한 실제로 성경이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심이 그냥 단순한 의미 부여가 아니에요. 실제예요. 그런 점에서 그것은 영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육으로 이해하면 육의 일로, 육체의 감각이나 느낌이나 어떤 보이는 것으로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될 수 없는 일이에요. 그것은 영의 일입니다. 우리가 물리적인 현상들은 육체의 감각으로 지각이 가능하잖아요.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물리적인 현상으로 드러나지 않는데 분명히 실제하는 영의 세계가 있습니다. 물리적인 감각으로 지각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은 영이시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영이시고 인간이 또한 영적 존재예요. 분명히 물리적인 실체를 가진, 만져지잖아요. 공간을 차지하는 덩어리가 있어요. 그 물리적인 실체를 갖는 우리 몸이지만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무게가 달아지지 않는, 무게를 측정할 수 없고 그 질량으로 계산이 안 되는 영적인 실체가 우리 영혼 안에 있단 말이에요. 사람이 육체를 가졌고 육체의 감각으로 살지만요, 하나님께서 부여해 준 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영이시다고 할 때 하나님과 같은 영은 못 되지만 그 영적인 측면을 닮은 영적 존재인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의 영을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시고요, 또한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특수한 촬영기로 탁 찍으면 보이게 나타나는 게 아니죠. 자, 어디다 올려놔서 구람을 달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무게를 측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뭔가 특별한 측정기로 그 발산되는 그 성령의 에너지를 측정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데 어디에 거하시고 어떻게 거하시는지 특정해가지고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예수를 믿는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신다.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한번 같이 고백해 볼까요? 주 예수님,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주 예수님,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심을 믿습니다. 주 예수님, 주님이 나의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긴가민가 하는 사람도 더러 있을 수 있지만 우리의 영혼에서 감격으로 이 고백을 해요. 사실 성도의 믿음 고백은 참 놀랍습니다. 조금 방향을 비틀어서 보면요, 어쩌면 미친 고백 같아요. 오래전인데 어떤 장로님 댁에 갔을 때 거실에 이렇게 한 가운데 큰 사진을 걸어놨는데요. 어떤 분하고 악수하면서 웃으면서 찍은 사진을 걸어놨더라고요. 김대중 선생님하고. 이제 과거 그분이 대통령 되기 전이었어요. 그래도 민주화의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한 그 위인과 만나서 함께 했다는 자체를 굉장히 영광스럽게 기억하는 거잖아요. 대단한 영광으로 여기고 평생의 자랑거리로 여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대통령을 만난다든지, 지금은 왕은 없으니까, 아니면 어떤 대단한 재벌을 만난다든지, 굉장히 유명한 연예인을 만나서 손을 한번 잡는다든지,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얼마 전에 그 유퀴즈인가 보니까요, 빌 게이츠가 나온다고 해서 한번 저도 봐봤어요. 야, 유재석이가 어쩔 줄을 몰라 하더라고요. 세계 최고의 갑부가 유퀴즈에 출연해서 대화를 하니 가만히 보니까 세호는 한마디도 못하더라고요. 세상에 유명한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들을 우리가 한번 만나고 모시고 시간을 같이 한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여기 쓴 것처럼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안다 라고 고백하는 그분이 어떤 분이세요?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알아 하고 말하는, 그가 내 안에 거하신다고 말하는 그분이 어떤 분이냐고요. 창조주 하나님이시잖아요. 온 우주와 만물을 지으신 주인이잖아요. 그런 분이 내 안에 오셔서 내 안에 거하신다고요? 이게 말이 되냐고. 세상에 이런 뻥이 어디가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는 그것을 믿어요. 그리고 그 놀라운 감격을 내 영혼에 품습니다. 어찌 보면요, 성도들은요, 참 미친 사람들이에요. 세상의 이성과 논리로 보면요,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4장의 말씀이 이어져요. 자, 4장 말씀 보시면 1절 보시겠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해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다라고 한단 말이죠.
자, 하나님이 영이시라고 했잖아요. 또한 사람도 영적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말하고 또 소개하는데 잘못 가르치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다. 조심해라. 이 말씀인데요. 진짜 하나님의 영에 속한 건지 아닌지를 분별하는 기준을 아주 단적으로 제시해 줍니다. 2절 보세요. 2절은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을 제대로 말하는 참 교훈을 말하는 선지자인가 거짓 선지자인가를 판별하는 기준을 아주 단적으로 이야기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지 그 여부입니다. 시인하면 하나님께 속한 영이고요. 부인하면 그런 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고 단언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믿는 도리가 어찌 보면 참 미친 도리예요. 이 세상의 이성, 세상의 논리, 일반적인 논리로 보면 말이 안 되는 진짜 미친 이야기 같은 말입니다. 자, 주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 내 안에 오신다는 것도 그런데요. 먼저 그 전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에게서 나온 영원한 하나님이신데요. 어쨌다는 거예요? 육체로 오셨다는 거예요. 복음은 가장 먼저 그걸 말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다. 육체로 오셨다는 걸 말하거든요. 우리의 생각으로는요, 뭐 그게 뭐 특별히 어려운 일인가? 의아한 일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각 시대에는 그 시대에 배어있는 시대정신이라는 게 있어요. 시대에 물들어 있는 이 세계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철학적 가치가 있어요. 지금 요한일서가 쓰인 그 시대, 성경 배경이 되는 그 시대의 기반을 이루는 문화적인 배경은 헬라예요. 그리스입니다. 그리스의 철학과 문화가 기본 바탕을 이루고 있어요. 자, 그리스 철학, 그리고 힌두교, 불교가요, 이렇게 다 맞닿아 있습니다. 연결돼 있어요. 그들의 뿌리 깊은 생각이 같아요. 뭐냐면요, 우리의 육신 덩어리, 우리의 몸 덩어리, 얘는 악한 예래요. 그러니까 불교도 그렇고 힌두교도 그렇고 그리스 철학도 똑같아요. 사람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이 더러운 악덩어리야. 이게 다 기반을 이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불교에 심취한 사람, 소위 출가라는 걸 하잖아요. 가출이 아니고 출가를 해요.
출가하면 어디로 갑니까? 도회지로 갑니까? 사대문 안으로 들어갑니까? 어디로 가요? 산으로 가죠. 어디를 떠나요? 속세를 떠나요. 왜? 속세는 악의 덩어리니까. 인간이 욕망을 따라가는, 그 따라 사는 악의 덩어리인 세상이니까 속세를 떠나는 게 구원의 길로 향하는 것으로 이해되잖아요. 그러니까 육체의 욕정도 끊고 식욕도 끊고 다 최대한 끊으면서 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해탈이라고 하는 구원 뭐예요? 결국은 육의 모든 욕망, 이 세상의 모든 욕망에서 벗어나는 그걸 구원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왜? 육체가 발산하는 모든 욕망은 다 죄고 악이라는 기본 전제가 있는 거예요. 그리스 철학도 마찬가지. 뭐라고 말하냐면요, 육체는 영혼의 감옥이에요. 감옥이면 더 여기서 살고 더 여기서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감옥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벗어나야 되잖아요. 빠져나와야 돼요. 탈출해야 돼요. 육체를 영혼의 감옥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선한 영혼이 육체에 갇혀서 고통당하고 살아요. 그러니까 이 육체를 벗어나서 육체와 무관한 저 영원한 이데아의 세계로 가야 돼요. 그게 구원이에요. 그래서 헬라의 철학은 또한 금욕주의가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헬라의 철학적 사상에 젖어 있으면요, 그 배경에 젖어 있으면 어떻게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 이 더럽고 추한 이 악 덩어리 몸속에 들어오냐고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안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이건 악인데. 그래서요, 예수님을 믿는 도가 좋기는 한 것 같은데 이게 안 맞아요. 그러니까 좀 머리 좋은 사람들이 어떤 결론을 냈냐면요, 그 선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이 더러운 인간의 몸덩어리 안으로 들어와. 그 몸은 진짜 몸이 아닐 거야. 가상의 실체일 거야. 그래서 예수님의 몸을 진짜 사람의 몸이 아니라 가상의 실체로 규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요, 그거를 가현론 그래요. 가짜로 나타난 몸이다 그 말이에요. 그 진짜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진짜면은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의 가장 복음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도리의 핵심을 뒤바꿔 버리는 거예요. 그건 가짜 몸이야, 진짜 몸이 아니야. 그러니까 예수님은 진짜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실 수는 있는데 진짜 사람 몸으로 이 땅 가운데 행한 하나님은 아니다. 그러니까 가짜 몸으로 행하다가 십자가에 죽기 전에 샥 떠났다는 그런 식으로 이상하고 회개한 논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육체로 온 것을 이상하게 뒤집어 가지고 말하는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영에 속한 게 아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적 그리스도의 영이다. 요한 사도가 그걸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당시대의 철학으로 변조시킨 거죠. 복음으로 과거 시대의 세계관과 문학과 철학을, 그 문화를 새롭게 해석하고 바꿔야 되거든요. 근데 과거의 철학 그 가치관을 가지고 복음을 변조시키는 거예요. 그거는 적그리스도의 일이지, 하나님이 주신 복음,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 그 영의 일을 망가뜨리는 일이라는 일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우리도 우리가 나고 자란 우리 사회, 이 땅의 그 문화와 세계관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옛날에 어떤 권사님이 이런 말을 해요. 내가 뭔 죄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다고. 그 말이 예수 믿는 사람들도 할 수 있는 말이거든요. 뭔 죄가 많아서 내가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다. 할 수 없는 말은 아니에요. 근데 그 앞에 붙은 말이 있어요. 뭔 죄 앞에? 전생에. 내가 전생에 뭔 죄가 그리 많아서 이렇게 아픈가 모르겠다고. 성경 어디에 전생이란 말이 있어요? 그분이 진짜 전생을 믿어서 그 말을 한 게 아니에요. 왜 그 말을 해요? 우리 옛날 어른들이 늘 써왔던 말이 자기도 모르게 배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생을 믿지도 않는 양반이 내가 뭔 전생에 죄가 이리 많아서 이런 표현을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가 모르는 어떤 이 이전 우리 문화에 젖어 있는 그런 언어와 문화와 철학 가치관이 드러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혈연에 대한 것도 그래요. 우리의 전통은 무엇에 굉장히 집착합니까? 혈연에 집착해요. 성경은 혈연이 중요하다, 혈연에 집착해라 이렇게 가르치나요, 복음이? 아니거든요. 물론 혈연, 가족 관계, 혈족 관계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절대 함부로 대해서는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은 혈연을 뛰어넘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씨와 가문에 집착하지 않아요. 그 성씨가 뭐라고? 얘가 내 핏줄도 아닌데 어떻게 데려다 키우냐, 이런 생각들이 있잖아요. 부모 없는 자에게 부모가 돼주고, 아빠 없는 자에게 아빠가 돼주고, 엄마 없는 자에게 엄마가 돼줄 수 있으면 그게 복음의 사랑의 가치를 적용한 거 아닌가요? 물론 쉽게 생각할 일은 아니에요. 쉬운 일도 아니고요. 그렇지만 옛 유교적 가치를 따라서 판단하거나 그것으로 규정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4절 말씀 보실까요? 다 같이 읽어보죠. 읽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믿는 우리가 누구에게 속하였어요? 하나님께 속하였죠. 또 우리가 그들을 이기었다고 하는데요. 왜죠? 이는 너희 곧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이다. 너희 안에 계신이라는 표현을 다시 써요. 누구 안에요? 너희 안에, 우리 안에 계신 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계세요. 이것이 성경의 선포고 증거입니다. 그분이 친히 인생의 육체를 입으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도 인정해요. 육체와 인생에 죄된 요소가 많죠. 우리 몸뚱아리 안에 죄된 요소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가상의 몸을 입은 게 절대 아니에요. 인생의 죄악을 청산하기 위해서 진짜 사람 몸을 그분이 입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육신, 그가 사람의 몸을 입고 태어난 성탄을 지극히 감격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몸으로 우리 인생의 죄를 십자가에서 속량하셨죠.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속량하셨는데요, 그분이 승천하세요. 승천하실 때요, 이제는 필요를 위해 써먹었으니까 이 몸은 필요 없다고 버려놓고 다시는 그 몸을 입지 않은 그런 분으로 하늘 보좌에 오르신 게 아니에요. 그가 하늘 보좌에 계시는데요, 요한계시록에 아주 놀라운 표현을 써요. 어떤 양이 하나님 보좌 앞에 서 계세요? 일찍 죽임당한 어린 양이. 그 말은 뭔 말이냐면요, 죽음의 흔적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 몸 그대로의 어린 양이 보좌 앞에 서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생의 몸을 입으셨는데요, 그 입은 몸을 이제는 쓸모없다고 내동댕이 친 게 아니라요, 영원히 그 몸을 가지시고 하나님 보좌 앞에 계시는 중보자예요. 죄인들을 위하여, 죄인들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하여 입으신 그 몸, 고난받으신 그 몸, 그 흔적을 가진 그 몸 그대로 하나님 보좌 앞에 영원히 계세요. 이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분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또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죠. 우리가 믿는 주님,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은 바로 그런 주님입니다. 성도의 믿음과 확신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기쁨도 감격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은혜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 몸에 대한 가치관이 바뀌어요. 육체에 대한 가치관이 바뀝니다. 절대 육체 자체를 악으로 규정하거나 육체 자체를 학대하지 않아요. 금욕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육체가 전부 악한 것도 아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육체의 악을 멸하기 위해서, 속량하기 위해서 그 몸을 입으셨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악하다고 할 수 있는 악한 면이 있는 우리의 몸까지도 어떻게 대하려고 노력해요? 소중하게, 소중하게 대하고 소중하게 세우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죽을 삭신이라고 그냥 막 대하고 함부로 놀리고 그러는 건 아닙니다. 그런가 하면 반대로 육체의 쾌락으로 행복을 찾으려는 경우도 있잖아요. 육체의 쾌락을 거기에서 뭔가 극도의 행복을 맛볼 수 있을 것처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죠. 결과는 어떻습니까? 행복입니까? 아니죠. 대부분 중독과 파멸, 불행의 늪에 빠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몸이요, 참 신비한 그릇이에요. 우리 몸이, 여러분 몸이 정말 신비한 그릇이에요. 본래도 신비해요. 자, 흩어지면 분명 흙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몸 흙에다 넣어놓고 가만히 있어 보십시오. 그냥 다 흙이 돼요. 오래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안 남아요. 흙이었으니까요. 흙으로 썩고 흩어질 그런 우리 몸인데 어떤 그릇이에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이 부여해준 영을 담는 그릇으로 빚어졌단 말이에요. 원래 그렇게 신비하게 빚어졌어요. 지금도 여전히 깨지고 부서지고 쉬 흩어지고 말 흙그릇에 불과합니다. 그런 몸으로 사는 우리예요. 그런데 그런 우리 안에 누가 계신다고요? 주님이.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계셔요. 그 주님이 거기 쓴 것처럼 이 세상에 있는 어느 누구보다 그 무엇보다도 크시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존엄을 품고 사는 거예요. 우리의 존엄이 우리를 위해 사람이 되시고 구원을 이루시고 그 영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그 주님, 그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복된 가치가 바로 거기에 있고요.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승리 또한 바로 그 주님께 있습니다. 자, 4절 다시 보십시오. 너희 안에 계신 이가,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이 믿음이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또한 이 세상에 굴하지 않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세상에 이 주님보다 큰 누가 혹은 큰 무엇이 있습니까? 그 위대한 주님이 지극히 적은 나와 함께 계시고 친히 내 안에 계시는 이 은혜, 이 은혜를 어쩌겠습니까?
성도는 이 확신 안에서 기쁨과 감격으로 살아가고 그 감사로 삶을 꾸려가는 것입니다. 이 믿음 안에서 기뻐하면서 이 시간도 주께 온전한 경배로 엎드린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온 우주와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주권자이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니요. 우리 안에 계시다니요. 이 은혜를 우리가 어찌 감당하겠습니까? 그러나 성령께서 이 믿음 우리 영혼에 새겨주셨사오매 그 성령 안에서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확신하고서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다는 이 확신과 믿음 안에서 내 인생의 존엄을 세우고 내 삶의 복된 가치 세워가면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